오늘은 지난 갑상선 건강 이야기의 후속편 느낌으로 호르몬 건강 2탄 무월경과 인슐린 저항성 그리고 갑상선 저하에 대한 얘기를 준비해봤습니다. 무월경과 인슐린 저항성, 게다가 갑상선 저하 세 가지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서로 어떤 관계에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이 무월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아무래도 정상적인 생리 주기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이제 정상적인 생리 주기나 여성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배란을 하고 생리를 하는지에 대해서는 다른 이미 많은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많은 전문가들이 설명을 해놓은 동영상도 있고 블로그 글도 있으니 여기서는 짧게만 아주 단순하게만 짚고 갈 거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그래프가 이상적인 상태에서 여성이 어떤 호르몬 주기를, 어떤 호르몬 변화를 겪는지를 나타내 놓은 거예요. 가장 먼저 부장님이죠. 지난 갑상선 건강 이야기에서 얘기를 했던 시상하부에서 gonadotropin releasing hormone이라고 생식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이라는 거를 분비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과장님이죠. 뇌하수체한테 가가지고 뇌하수체는 신호를 받고 FSH, 여포 자극 호르몬이죠. 이 여포 자극 호르몬을 보시면 주기 초반에 여포 자극 호르몬이 살짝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여포 자극 호르몬이 증가를 하면서 우리 난소에서 하나의 여포를 정해가지고 발달을 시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포가 발달을 하게 되면 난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과립막세포랑 난포막세포가 발달을 하면서 그 난포막세포에서는 안드로겐이 분비가 됩니다. 안드로겐이 무엇이냐? 남성 호르몬인데요. 이 남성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그대로 혈류를 떠도는 게 아니고 그 인접한 바로 옆 과립막 세포에서 에스트로겐으로 변환이 됩니다. 안드로겐이 분비가 돼서 에스트로겐으로 변환이 되니까 에스트로겐 농도가 증가하게 되겠죠. 에스트로겐 농도가 이렇게 쭉 증가를 하면 이 에스트로겐은 FSH를 억제를 해요. 여포 자극 호르몬이 증가하는 에스트로겐을 따라서 이렇게 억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 반면에 황체형성 호르몬 LH는 이 에스트로겐이 나옴으로써 얘가 촉진이 됩니다. 어느 정도의 에스트로겐이 충족이 되면 이 황체형성 호르몬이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하고, 이 급격하게 증가한 황체형성 호르몬은 발달된 여포에서 배란을 유도를 하게 되는 거죠. 배란 이후에는 FSH나 LH 이 두 호르몬의 역할이 모두 다 했기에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고 배란이 일어난 여포는 황체로 바뀌게 되는데 황체에서는 프로게스테론을 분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프로게스테론이 분비가 되다가 황체가 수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퇴화하게 되고 황체가 퇴화함으로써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이 동시에 하락을 해서 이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생리 주기의 모습인데 그러면 무월경은 어떤 현상, 어떤 형태에 있을까? 무월경이 일어나는 과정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보자면 일단 모종의 이유로 인해서 에스트로겐이 우세한 상황이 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에스트로겐은 여성의 몸이라고 에스트로겐 수치가 항상 높은 게 아니고 에스트로겐은 언제나 이렇게 사이클을 타는 호르몬이어야 돼요. 낮았다가 잠시 높아졌다가 다시 떨어지고 조금 높아졌다가 다시 낮아지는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야 되는데 지금 모종의 이유로 인해서 에스트로겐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계속해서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게 되는 거예요. 사이클을 타지 않는 이런 과도한 에스트로겐은 상시적으로 FSH를 억제하게 됩니다. 이 FSH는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감으로써 여포를 발달시켜야 되는데 이러지 못하고 계속해서 바닥을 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분비가 되는 에스트로겐은 동시에 LH의 황체형성 호르몬 역시 계속해서 자극을 하고 있게 되는 거죠. 황체형성 호르몬도 높은 수준을 계속해서 유지합니다. 이러면 FSH의 자극을 받지 못하는 여포는 성숙이 될 수가 없어요. 성숙이 되지 않은 여포에서는 배란이 일어날 수 없고 배란이 일어나지 않으면 황체가 형성이 되지 않으니까 프로게스테론 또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에스트로겐과 LH는 과도한 상태에서 다른 호르몬들은 모두 바닥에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 상황이 오면 이 고리를 끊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에스트로겐과 LH의 우세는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무월경 에스트로겐 과다에 인슐린 저항성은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인슐린 저항성은 여기에 어떻게 관여를 하느냐? 일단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FSH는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저하가 되기 때문에 여포가 본래 성장을 할 수가 없어야 돼요. 여포가 발달을 할 수가 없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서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계속해서 높은 상태로, 인슐린이 언제나 마치 에스트로겐 과다처럼 인슐린 또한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면 그 인슐린의 IGF-2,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2가 FSH의 도움 없이도 난포막 세포를 발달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 난포막 세포가 발달이 되면 그에 따라서 안드로겐이 분비가 되고, 이렇게 분비된 안드로겐은 본래 바로 인접한 과립막 세포가 그거를 에스트로겐으로 변환을 해줬어야 되는데, 이런 과립막 세포는 여전히 FSH가 나오지 않아서 발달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거기에서 변환이 되지 못하고 우리 혈류를 떠돌게 됩니다. 이렇게 안드로겐이 혈류를 떠돌게 되면서 전신에 퍼지게 되고, 때문에 이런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서 남성 호르몬이 과다하게 나오는 여성의 몸에는 다른 남성들의 뺨을 때리는 그런 높은 수준의 남성 호르몬 수치를 보이게 됩니다. 그 높은 남성 호르몬들은 우리 혈류를 떠돌다가 말초 어딘가에서 그제서야 에스트로겐으로 변환이 되게 되는데, 이 높은 안드로겐 수치 역시 나중에 최종적으로 에스트로겐으로 또 변환이 되면서 에스트로겐 과다에 추가적인 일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은 높은 만성적인 인슐린 과다는 우리 몸에 있는 다른 호르몬에도 여러 영향을 끼치는데, 부신피질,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계에도 영향을 주는데 그중 특히 코티솔, 이 코티솔의 분비를 증가시키게 돼요. 만성적인 코티솔 증가가 또 어떤 영향을 주는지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알아보시죠. 자, 그러면 이 인슐린 저항성과 에스트로겐 과다, 그리고 거기에 또 갑상선 저하는 어떻게 끼어 있느냐, 어떤 식으로 관계가 되고 있느냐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지금 에스트로겐이 계속해서 과다한 상태잖아요. 에스트로겐이 계속해서 우세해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과다한 에스트로겐은 갑상선 결합 글로불린의 생산을 늘려서 갑상선 기능을 떨어뜨리게 돼요. 갑상선 결합 글로불린이 뭐냐 하면 간에서 생성되는 그런 단백질인데, 갑상선 호르몬이 이렇게 분비가 돼가지고 몸으로 퍼져나갈 때 말초에 가서 일을 해야 되는 이 갑상선 호르몬을 자기가 대신 결합을 해가지고 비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갑상선 호르몬이 어디에 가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그 길목을 차단해 버리는 거죠. 에스트로겐 과다로 인해 갑상선 결합 글로불린 TBG의 생산이 늘어남으로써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고, 과다한 에스트로겐은 또 역시 T4의 방출도 막아요. T4는 갑상선에서 분비되는 가장 많은 호르몬으로 우리 몸에서 서서히 T3로 변환이 되게 된다고 제가 저번 갑상선 호르몬 이야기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었죠. 갑상선 호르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또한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서 만성적으로 지금 코티솔이 상승해 있는 상태잖아요. 이렇게 상승해 있는 코티솔, 우리 몸이 만성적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T4가 T3로 변환이 되는 게 막히고 오히려 reverse T3로 변환이 되는 과정이 증가하게 되는 거는 제가 저번에 설명을 많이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코티솔은 특히나 T4가 T3로 정상적으로 변환이 되지 않고 reverse T3로 바뀌도록 하는 가장 강력한 인자예요.
이렇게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서 코티솔도 계속해서 높은 상태에 있으면 갑상선 기능은 더더욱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그 자체로 또 역시 인슐린 저항성을 심화하게 돼요. 서로가 서로를 악화시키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또 카테콜아민 호르몬, 도파민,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이 세 호르몬이죠. 이 세 호르몬들은 시상하부 피드백 시스템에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gonadotropin releasing hormone, 생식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의 분비를 관장하는 이 시상하부 피드백 시스템에 관여를 하는데, 갑상선 저하로 인해 카테콜아민 호르몬이 감소하게 되면서 시스템이 교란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는 말은 이 에스트로겐 과다와 인슐린 저항성 그리고 갑상선 저하 세 가지가 서로서로 떼어놓을 수 없는, 서로가 서로를 악화시키고 서로가 서로를 더 문제되게 만드는 그런 관계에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정리를 하자면 인슐린 저항성은 IGF-2, 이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의 수준을 늘려가지고 난포막 세포가 과다하게 자라나서 남성 호르몬이 과다하게 되고, 과도한 남성 호르몬은 최종적으로 에스트로겐으로 변환이 되면서 에스트로겐 과다에도 영향을 주게 되고, 또 동시에 코티솔을 증가시킴으로써 갑상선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떨어진 갑상선 기능은 대사를 저하시켜서 인슐린 저항성을 더더욱 심하게 만들고, 카테콜아민 호르몬이 저하됨으로써 에스트로겐, 우리 몸에 있는 호르몬 밸런스가 제대로 유지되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또 과다하게 된 에스트로겐은 갑상선 결합 글로불린을 증가시키고 T4의 방출을 막으면서 T4가 T3로 변환이 되는 과정을 또 저하시키고 reverse T3를 늘림으로써 갑상선 기능을 더더욱 떨어뜨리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 에스트로겐 과다든 인슐린 저항성이든 갑상선 저하든 어느 하나라도 생기면 서로가 서로를 악화시키기 때문에 끊기 힘든 정말 그 괴로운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인슐린 저항성 갑상선 기능을 떨어뜨리고 에스트로겐을 과다하게 만들고, 결과적으로 에스트로겐 과다 갑상선 저하는 인슐린 저항성을 더 심하게 만드는, 또 이제 서로가 서로를 더 악화시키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악순환의 고리를 어떻게 끊느냐? 해결책은 무엇이 있느냐? 어렵지 않아요. 아니, 어렵지 않다기보단 복잡하지 않아요. 세 가지 문제를 해결을 하면 우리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인슐린 저항성을 해결을 해야 돼요. 인슐린 저항성, 모든 만성질환의 근원에 있는 이 인슐린 저항성을 올바른 식사를 통해서, 적절한 식습관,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서 해결을 하고, 이 올바른 식사로 또한 적절한 영양을 공급을 해주면, 저번에 제가 갑상선 건강 이야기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 몸이 갑상선과 다른 모든 신체 대사를 적절하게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적절한 영양을 공급을 해주면 이 두 가지만으로도 염증의 원인이 충분히 제거가 됩니다. 염증의 원인이 제거가 되면 염증 수치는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되겠죠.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악순환의 고리인 그 끊기 어려운 고리를 근본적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세 가지, 이 대전제를 어떻게 수행을 할 것이냐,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가장 먼저 저탄수화물 식사가 있겠죠. 탄수화물 식사, 그리고 앞에 나올 간헐적 단식, 이 두 가지는 모든 만병의 근원이 인슐린 저항성을 해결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에 무월경과 다낭성 난소증후군 이 두 가지 질환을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로 생각해야 될 그런 무기가 되어야 해요. 저탄수화물 식사와 간헐적 단식은 염증과 인슐린 저항성을 해결하는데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점. 그 다음에 이제 염증성 식품, 직접적인 염증성 식품을 제외를 해야겠죠. 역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씨앗기름. 씨앗기름을 우리가 계속 먹으면서는 염증 수치를 떨어뜨릴 수가 없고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을 할 수가 없어요. 씨앗기름을 먹으면 우리 몸에 산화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세포들은 다 아파서 자기 지금 포도당이고 지방산이고 아무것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나 아프다고, 나 지금 대사 아무것도 못한다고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씨앗기름을 먹으면서는 염증도 떨어뜨릴 수 없고 인슐린 저항성도 해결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씨앗기름을 제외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경화유, 비슷한 거죠. 마가린과 쇼트닝 같은 그런 식물성 기름으로 딱딱하게 만든 경화유들 당연히 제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과당이랑 설탕이 있죠. 정제 탄수화물이 있고, 과다한 당의 섭취, 특히나 과당의 섭취는 마치 씨앗기름을 우리가 먹는 것처럼 세포들의 산화 스트레스를 만들어 세포들이 제대로 동작을 할 수가 없도록 만들어요. 염증성 식품들, 가장 기본적인 친구들을 싹 다 제외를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파이토에스트로겐, 에스트로겐 과다 얘기를 하면서 이 파이토에스트로겐과 제노에스트로겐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겠죠. 지금 에스트로겐이 너무나도 과다 있는 상태인데 파이토에스트로겐은 당연히 제외를 해주셔야겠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대두죠. 이 대두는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해 가지고 왔는데 이 에스트로겐이 각 식품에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수치로 나타낸 거예요. 여기 보시면 두부죠. 두부에는 500g당 5100만 나노그램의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요. 에스트로겐 유사 물질이죠. 엄밀하게 말해서는 이소플라본과 같은. 이게 다른 음식들이랑 비교해서 이게 이렇게까지 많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천문학적인 수치로 들어있어요. 대두는 진짜 믿기 힘들 정도로 에스트로겐이 많이 들어있는 정말 끔찍한 식품이라서 이 외에도 다른 문제들이 엄청나게 많죠. 옥살산염, 피트산염, 단백질 소화 효소 저해제, 렉틴, 그냥 이름만 갖다 붙이면 식물성 항영양소는 콩에 다 들어있는데 그것만큼이나 에스트로겐이 정말 천문학적인 수치로 들어있다는 점, 이거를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대두는 갑상선 건강이든 호르몬 건강이든 인슐린 저항성이든 뭐 하나라도 해결을 하고 싶으시면 다 끊으셔야 돼요. 전부 다 대두로 만든 모든 것. 제가 저번 갑상선 건강 이야기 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게 이제 이 대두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의 파이토에스트로겐을 가지고 있는, 제가 아까 5100만 나노그램이라고 했잖아요. 보통 드시는 피임약에 3만에서 5만 정도가 들어있어요. 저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시길 바래요. 그 다음에 아마씨가 있죠. 아마씨도 대두만큼은 아니지만 에스트로겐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파이토에스트로겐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식물성 식품이고, 그 다음에 이제 라벤더 같은 경우도 이 라벤더 오일이나 라벤더 향에서 이런 파이토에스트로겐 같은 역할을 하고, 리그난, 레스베라트롤, 퀘르세틴 이런 다양한 식물성 화학 물질들이 우리 몸에선 파이토에스트로겐으로 작용을 한다는 점. 그 다음에 이제 제노에스트로겐을 빼셔야겠죠. 다들 아시다시피 플라스틱과 영수증, 통조림 이런 것들이 있고요. BPA랑 프탈레이트, BPS 등등등이죠. 특히나 요즘같이 손소독 많이 하실 때는 영수증 만지실 때 더더욱 조심하셔야 된다는 점. 알코올 소독이 된 손으로 영수증을 만지면 우리가 거기서 제노에스트로겐을 10배나 더 쉽게 흡수를 해요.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잘 모르시는 부분이 선크림이랑 농약인데, 농약에 이제 노출을 줄이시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이 선크림 같은 거는 곧 다가올 여름에 많이 바르실 거잖아요. 선크림에 있는 파라벤이나 벤조피논 같은 그런 물질들 역시 우리 몸에서 제노에스트로겐으로 작용을 한다는 점, 성분이나 그런 것들 잘 보고 사셔야겠죠. 그 다음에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 중에 하나죠. 이것도 양질의 동물성 식품을 섭취를 함으로써 충분한 영양소를 공급을 해줘야겠죠. 여기서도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은 역시 간이고요. 모든 비타민 B군과 지용성 비타민, 특히 비타민 A, 그리고 다양한 온갖 미네랄을 다 함유하고 있는 이 간을 꾸준히 챙겨 먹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외에 이제 생선알, 노른자, 자연산 해산물, 소고기와 양고기 이런 것들을 충분히 먹어줌으로써 우리 몸에 필요한 미량 영양소는 물론이고 건강한 단백질과 지방을 잘 섭취를 해줘야겠죠.
자, 이렇게 오늘 인슐린 저항성과 에스트로겐 과다 그리고 갑상선 저하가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가지는지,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알아봤고요. 이 악순환의 고리에 한번 빠지면 점점 서로가 서로를 더 악화시키기 때문에 얼마나 거기서 탈출하기가 어려운지 그 이유를 알아봤고, 또 동시에 그 악순환의 고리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필요한지, 우리가 생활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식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뵈어요.